자, 이 차로에 들어가서 어, 앞에도 테슬라 모델 쓰리가 있습니다. 자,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 맞춰놓고 네, 정속 주행을 일단 시킨 상태에서 주행을 해보고 곡선주로인 지하차로에 들어갔을 때 이 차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최근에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니까 테슬라가 차선유지 보조 장치 자체가 곡선주로에서 반응을 제대로 못한다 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저는 오너로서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해가 되지는 않거든요. 네, 다시 한번 테스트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잠시 후면은 지하차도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저는 지금 규정대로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 맞춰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 맞춰진 이 오토파일럿 자체가 급커브 구간의 지하차도에 지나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 수 있을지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곧 지하차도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하차도에 들어가게 되는 순간 어떤 반응을 보여줄까요? 네, 저 위에도 급커브 구간 절대 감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엄청난 급커브 구간인데요. 네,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네, 잘 반응하죠? 차가 전혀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자유롭게 댓글 부탁드릴게요.